저기요, 교수님. 이래도 되는 거예요?
아니, 너 어떻게 아까 5층에 있다 금방 내려왔냐?
엘리베이터는 모르세요? 아, 됐고 A뿔 주시던가 아니면 저 죽이고 가던지 하세요.
아니, 이런 씨뿔. 학생 맞아? MZ세대라서 그런 거냐?
세대 탓하지 마세요. 교수님 세대도 문제 많잖아요. 올해 초 들어보니까 과 조교도 입시를 백으로 들어왔다고 소문이 자자하던데요?
무슨 백으로 연기까지 들어와. 쌍팔년도 이야기를 하고 있네.
교수님이 뭐 받으신 거 아니에요?
내가 뭘 받아? 너한테 헛소리밖에 더 받았냐? 무슨 백 타령이고?
교수님이 명품 받았다는 소문이 자자하던데.
아니, 이런 씨뿔. 너 C뿔 받은 거 C 마이너스로 해줘?
아니, 지금 협박하시는 거예요? 아무튼 A뿔 주기 전까지는 아무데도 못 가요.
맘대로 해. 난 지금 나 쫓아오는 애들 많아서 그냥 간다.
아니, 못 간다니까요?
나 가.
못 가요.
어? 저 네 엄마 아니니?
어디요? 아이, 미쳤어요?